운암자이포레나 퍼스티체, 성실한 믿음으로 분양상담 책임을 지는 김동수 부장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 광주광역시 북구의 대장아파트 운암자이포레나 부장 김동수입니다. 제가 이제 이 화면을 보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광주 시내의 도로가 대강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서광주 아이씨를 끼는 그 도로에 입점이 인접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도로를 통해서 사통팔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저희 돼 있고요. 이 앞에 보시게 되면은 광주 종합버스터미널부터 시작해서 기아자동차 광주 공장, 그 다음에 서영대학교 광주 캠퍼스, 광주광역시 유일한 문화예술회관 여기 위치해 있습니다. 거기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한국병원, 대형병원이 가깝게 있고요. 굿모닝병원, 그 다음에 경양초등학교가 오백 미터 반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위치에 있고, 또 보시게 되면은 이 북문대로가 광주광역시의 중간을 가로지르는 중요한 도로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중요한 것은 그 북문대로 중앙에 저희 아파트가 입지했다 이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모든 것은 교통, 문화, 학군 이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특히 여기는 교통이 아주 편리합니다. 교통이 편리하면서 모든 인구가 유입되고 나가는데 편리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람들의 편리함에 의해서 젊은 엄마 아빠들이 많이 몰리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를 통해서 학군이 갈수록 더 좋아지고 인구가 집중이 되고 또 모든 그 학원가나 이런 게 활성화가 되고요. 특히 상권은 더 활성화되겠죠. 그런 그 이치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모든 부동산이라는 것은 첫째는 브랜드고, 저희 브랜드는 운암자이, 문자 그대로 디에스건설이 짓고 있는 자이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그 입지는 두말할 나위 없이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 여기서 모든 그 즐기고 먹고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거듭날 수 있고, 특히 이 단지는 두 배 이상 커뮤니티 시설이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두 배 이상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 자녀들이 놀 수 있고 또 나이 드신 분들도 편하게 노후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상입니다.